핫, 배우 지현우, 신사와아가씨, 사십육 회 임영웅의 등장 확정. 영웅이 배우가 되지 않으면 재능 낭비하다. 감독부터 이십 년 경력 배우까지 임영웅의 연기에 기립박수 보냈다. 가수 임영웅이 오에스티 참여한 케이비에스 투티비 주말극 신사와 아가씨 가 자체 최고 시청률을 경신하며 또 한 번 임영웅 파워를 보여줬습니다. 지난 이월 이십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투티비 주말 드라마 신사와아가씨 사십이 회는 삼십육 점 팔 퍼센트의 전국 일 일 시청률 나타냈습니다. 지난 일월 구일 삼십이 회 방송이 기록한 삼십육 점 영 퍼센트 최고 시청률 기록을 넘어서는 자체 최고 시청률입니다. 배우 지현우의 최신 인터뷰에서 영화 신사와 아가씨의 첫걸음 성공에 대해 밝혔습니다. 배우 지현우는 우리 출연진은 임영웅에게 모두 감사한 마음으로 오에스티 발라드 덕분에 우리 영화에 대한 팬들의 공감을 더했다고 주장했습니다. 한편 배우 지현우가 사십육 회 대본을 읽는 날 임영웅도 케이비에스 방송에 출연했다고 공개했습니다. 앞서 김사경 작가도 임영웅을 카메오로 초청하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배우 지현우는 임영웅의 단편 영화 영광극장의 모든 부분을 봤다며 프로배우는 아니지만 자연스러운 연기 방식이 많은 팬들을 사로잡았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영화 제작 이십 년을 맞은 신창석 감독조차도 그의 극강의 연기력을 인정해야 합니다. 임영웅은 김사경 작가의 극본 게스트로 출연을 확정지었습니다. 다만 임영웅이 몇 회까지 출연하는지에 대해서는 팬들의 귀추가 주목됩니다. 임영웅이 사십육 회 대본을 읽는 날 케이비에스에 출연했다고 해서 사십육 회에 임영웅이 출연하는 것은 아닙니다. 임영웅은 아직 촬영이 낯설고 팬들을 실망시키지 않도록 가수 활동에 집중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동시에 임영웅은 영화 신사와 아가씨에서 처음으로 그의 연기를 팬들이 맞이하기를 바랍니다. 임영웅이 이월 삼 주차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에서 최다 득표자에 올랐습니다. 아이돌 차트에 따르면 지난 이월 십팔일부터 이월 이십사일까지 집계된 평점 랭킹에서 임영웅은 육십이만 칠천오백사십일 표를 얻어 최다 득표를 기록했습니다. 이로써 임영웅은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에서 사십팔 주 연속 일 위에 오르게 됐습니다.